안녕하세요. 문선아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열 번째 닭띠 운세 하반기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닭띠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닭띠의 기본적인 이제 성격을 좀 알아보고 가면은 그 운세가 어떻게 될지 조금 쉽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닭띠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닭을 생각하게 되면 많이 쪼고 다니잖아요. 남의 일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띠가 닭띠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띠 중에서 굉장히 남의 일에 관심이 많아서 어, 무슨 일이 생기면 궁금증을 빨리 해결을 해야 돼요. 닭띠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저게 무슨 일이 생겼다라고 하면 쪼르르 달려가가지고 이거 무슨 일이야? 이러고 알아야지 속이 시원해지는 게 닭띠 운세입니다. 그래서 어, 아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그 아는 게 주변 일, 어, 주변 일에 닭띠분들한테 가서 물어보시면 모르는 게 없어. 옆집에 무슨 일이 터졌는지, 뒷집에 무슨 일이 터졌는지 이런 거를 알아보시려면 닭띠분들한테 가면은 다 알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근데 입도 가벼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그래서 정말 중요한 속 얘기는 하시면 안 되는 게 이제 닭띠 분들이세요. 그래서 정말 나도 모르게 너무 아는 게 많다 보니까 막 얘기를 많이 하고 다니시는 이제 이런 분들, 그리고 기웃기웃 되면서 참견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이제 이런 분들. 근데 그에 반면에 굉장히 또 사람들도 주위에 넘쳐나요. 차고 넘쳐나는 게 닭띠분들이에요. 되게 이상하게 그렇게 그렇게 남의 일에 관심 많으니까 다른 분들이 이렇게 다 차고 넘치시나 봐요. 그래서 어 항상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따릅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도화살이라고 하는데, 이 도화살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닭띠분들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내가 이루고 싶은 것도 많고 그리고 해야 할 것도 많고 손재주도 많이 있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끝까지 끈기가 좀 부족해서 끝까지 물고 나가는 성격이 못 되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좀 끈기, 지구력 이런 것들을 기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삼십삼 세 계유생부터 알아볼게요. 자, 계유생 이번, 이번 을사년에 어, 먹을 복이 굉장히 많았네요. 먹을 복. 어디를 가도 내가 먹을 복은 굉장히 많았어요. 이 먹을 복이 이제 식복이라고 해서 어, 어쩌면 금전하고도 또 연결이 돼요. 금전운. 먹을 복이 많으면 금전운도 많다.
그 금전운이 많아지면 문서운도 좋다. 이렇게 좋게 들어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식복, 금전운, 문서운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올해 계유생 닭띠분들은 식복, 금전운까지 갔다가 문서운을 쟁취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문서운에서 탁 막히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문서운을 쟁취를 해야 되는데 내가 언제 쟁취를 해야 되느냐? 그러면은 상반기에 못했으면 하반기에 쟁취하셔야죠. 하반기에 문서운 들어오니까 그동안에 상반기에 쌓아뒀던 먹을 복, 식복, 금전 조금 저축해 두셨던 거 이거 잘 하셔서 문서운을 잡을 기회가 생긴다 하시면은 잡으셔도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계유생 모두가 올해가 다 좋지는 않으셨어요. 그동안에 다사다난하게 바쁘고 실속을 못 챙기셨던 분들도 있으시고 한데, 요거를 하반기에 내가 얻을 수 있는 운세가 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문서운이 해갈되는 게 시월, 십일월이 아니고 좀 멀지만 십이월 달에 들어와요. 그래서 문서운을 잡으실 어떤 계획이 있으셨던 분, 그 다음에 내가 문서운을 갖고 있는데 이게 안 팔려서 두려우셨던 분은 약 십이월 달 정도부터의 그 운이 들어오니까 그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계유생 닭띠분들 올해 하반기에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어, 관재가 두렵다고 하네요. 예, 송사가 좀 있으실 예정이에요. 자, 이 송사는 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냥 쉽게 주변 사람들의 어떤 계략이나 모, 모함으로 인해서 그냥 끝나거나 정말 법정에 가거나 이러는 분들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어, 일단은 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내 선에서 끝날 수 있으면 끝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송사가 음, 쉽게 끝날 수 있는 건 쉽게 끝나겠지만 좀 길게 끝나, 길게 가실 수 있는 분들은 또 길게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어, 이거 뭔지는 모르겠는데 특허 관련해서 송사 진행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특허 관련해서 송사 진행하시는 분, 어, 요거, 요거는 보통 우리가 송사로 가기는 가야 되는 일이죠. 근데 요거 송사가 좀 길어질 수 있으니까 만반의 대비를 하라고 하시네요. 혹시 특허 관련해서 송사하시는 분들은 준비 철저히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때가 오면은, 그 때가 되면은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기하셔서 좋은 결과 받으시길 바라고요. 어, 귀인운.
음, 올해 때가 됐다고 하시네요. 귀인운에 때가 됐으니까 어, 이룰 수 있으면 이루어 보시라고 하세요. 그리고 깜짝 고백 좋습니다. 어, 그동안에 마음에, 음, 마음은 가는데 차마 말씀을 못하고 계셨던 분들 깜짝 고백 괜찮으세요. 뭐 남자분들이라면은 작게 꽃다발, 뭐 여자분들이라면은 뭐 조그맣게, 남자분 선물은 저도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조그맣게 뭐 해서 깜짝 고백 해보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기, 그 귀인이 이제 사랑이 되는 거죠. 좋은 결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문서운 십이월 달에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욕심 부리면 절대 안 되니까 욕심을 부리지 않는 한도 내에서 진행을 하시도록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사십오 년 신유생. 음, 어, 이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하세요. 부지런하시고 내가 해야 되는 거는 또 책임감도 좀 있으시고, 어, 해야 될 거는 또 내가, 내가 먹을 거는 내가 만든다, 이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내가 그리고 올해 뭔가는 하나 쟁취를 하겠다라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이 될 때 소원을 비시는 분들이 있으셨을 건데요. 뭔가 하나는 쟁취를 하십니다. 사랑을 쟁취를 하시든 직장에서 인정을 받으시든, 내가 저 직장으로 이직을 계획을 했는데 저 직장에서 나를 데리러 오든, 그래서 뭔가를 하나 쟁취를 한다고 해요. 근데 특히 직장운이 눈에 밟히네요. 직장운이 그쪽 직장에서 나를 스카웃 해가는 그런 운이 들어온다고 해요. 약간 이제 지금 그런 방향으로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하반기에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랫사람의 도움 반, 모함 반이 있다고 해요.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이제 아이디어라든가 그 좋은 말을 들을 수 있는데, 또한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그 사람으로 인해서 피해를 볼 수가 있다고 해요. 직장의 부하 직원으로 인해서 화를 당하거나, 그다음 사업에 하는데 아랫사람으로 부리는 사람으로 인해서 배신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니까 사람 관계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도움 반, 그 실패 반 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어, 뜻하지 않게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좋은 아이디어가 생기거나 좋은 것을 추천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반면에 그런 부분도 있다는 거 항상 생각하시고 사람과의 관계를 좀 중요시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은, 음, 평탄하게 넘어간다고 해요. 음, 그리고 어, 올해 사람들한테 축하받을 일이 있으시네요. 이거 승진하시나? 아니면 진짜 다른 곳에서 스카웃 돼가지고 좋은 데로 가셔서 축하받으시나? 예, 사람들 가운데서 축하받을 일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내가, 어, 뭐 내 주변 사람을 축하해 줄 일이 아니라 주변 사람이 나를 축하해 줄 일이 있다고 하니까, 어, 승진이라거나 스카웃 하시는 거, 어, 어떻게 노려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십칠 세 기유생 볼게요. 어, 올해 힘들었다고 하네요. 답답하고 짜증났다라고 하시는데 그 답답하고 짜증났던 게 하반기에 우연한 기회에 귀인의 도움으로 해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뭔가 될 듯 안 될 듯 계속 우물쩍 저물쩍 우물쭈물 하시면서 이게 일이 진행이 안 됐던 게 하반기에 어떤 귀인의 도움으로 그게 진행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어, 굉장히 답답하고 짜증난 한 해를 보내셨겠지만 남은 아직 사 개월, 삼 개월, 사 개월의 기운이 있으니까 그 기운 동안에 좋은 귀인을 만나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은 올해 참 잘 많이 막히셨던 것 같아요. 요것도 하반기에 귀인이 들어오면서 미약하게나마 예, 서서히 뚫리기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기유생들은 하반기에 귀인을 잘 만나셔야 돼요. 예, 어떤 귀인을 만나느냐에 대해서 그 귀인이 좀 많은 것을 좀 도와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귀인은 뭐 사랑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일하는데 직장에 이런 부분에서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 이 귀인을 만나게 되니까, 어, 그게 나이대로 보자면, 어, 좀, 아, 조금 나보다 아랫사람의 도움을 받겠네요. 예, 아랫사람의 도움을 잘 받으셔서 어려웠던 일, 힘든 일, 그거 얘기 잘 상담하셔서 잘 풀어 헤쳐나가는 하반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구 세 정유생. 올해 먹을 복이 좀 있었다고 해요. 먹을 복이 좀 있었고 식구가 늘었다고 합니다. 어떤 식구가 늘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요게 지금 식구가 늘었으면 뭐 자제분, 결혼, 그 다음에 뭐 손자, 손녀, 탄생 뭐 이런 것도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어, 문서운이 있네. 음, 아, 제가 지금 봤네요. 문서를 잡을 운이 있다고 해요. 예, 지체된 문서 있으면은 얼른 하반기에 해결하시고, 내가 눈독 들였던 문서가 있으면은 하반기에 얼른 쟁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빨리 쟁취하셔야지 늦어지면 늦어지는 만큼 손해가 나는 거니까, 오래 잡으신 문서는 나중에 돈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문서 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문서 잡을 때, 어, 금전운도 가, 이제 따라 나오죠. 금전운, 어, 조금은 어렵지만 풀려나가겠네요. 예. 한 번에 탁 해결되면 뭐든지 좋겠는데 약간 걸림돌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금전은 잘 해결해 보시고, 문서운, 오래 잡은 문서는 돈이 되는 문서니까 잡으시고, 매도 파셔야 하는 분들은 빨리 파시는 게 하반기에 해결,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예, 해결 잘 보시고요. 그리고 하루에 열두 번도 올해 주위에 있던 사람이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굉장히 기복이 심하셨던 때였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운이 이제 좀 서서히 사그라드니까 그 마음이 좀 잠잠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뭔가 하나 하는 행동이 나한테 마음에 들었다가 또 다시 생각해보면 마음에 안 들었다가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었었는데, 어, 이거 주변 사람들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내 마음에 들게 해주는지 아니면 내가 마음이 좀 너그러워지는지, 근데 내 마음이 조금 푸근해지는 것 같아요. 조금 푸근해져서 사람들이 조금 내 마음에 들었다. 예, 사람들이 내 마음에 들면 귀인의 운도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조금 더 푸근하게 가지시면은 귀인의 운이 들어오겠습니다. 근데 그 귀인의 운을 자세히 보니까 문서, 문서의 귀인의 운이네요. 음. 매도를 하실 분들은 매도자를 찾는 거고, 아, 매수자를 찾는 거고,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 좋은 매도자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반기에 귀인의 운은 내게 문서를 잘 지어다 줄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마지막 운세에 잘 쟁취하시고요. 내년에 병오년 운세도 잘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문선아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